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 칠리입니다. 와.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가 지난주부터 방영이 되었죠. 다들 보셨나요? 드라마 장면을 인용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 리뷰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와. 오늘은 스페셜한 게스트를 한 분 초대했는데요. 빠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분은 드라마를 아주 사랑하는 닥터 김 선생입니다.
김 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드라마를 같이 볼까요?
예, 드디어 시즌2가 시작을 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시즌1은 참 재밌게 봤습니다. 제가 그때 인턴을 아마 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의사들도 조금 재밌게 보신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기는 해요.
예. 양석형 교수님, 오랜만이죠. 추민하 전공의가 교수님을 좋아합니다.
그쵸.
예.
근데 사실 교수님을 존경하긴 하지만 남자로 좋아하는 일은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사실 실제 전공의를 하면서 이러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아주 잘생기고 젊은 교수가 있다 하면은 뭐 관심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근데 표현은 잘 못할 것 같긴 한데,
예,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추민하 선생님이 지금 혼자 스테이크를 썰고 있어요. 선생님은 전공의 때 크리스마스 때 뭐 하셨나요?
한 4년 차쯤 되면은 크리스마스 이브부터 해서 크리스마스 당일까지 다 좀 쉴 수 있거든요. 저년차 때는 당직을 빨간 날에 무조건 당직을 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상하게 한 3년 차까지는 무조건 이브 아니면 크리스마스 날에는 당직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예, 크리스마스 이브 당첨돼서 혼자 피자 땡 시켜 먹었던 기억이 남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래서 병원에 남아있으면은 이제 병원에 있는 같이 당직하고 뭐 이제 나이트 듀티하는 선생님들이랑 같이 이제 맛있는 거 시켜 먹고 케이크 불고 뭐 그렇게 하면서 위안을 <laughs> 삼고.
선생님 되게 인싸셨네요. 주량은 어느 정도 현실 고증이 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와인.
특히 이제 좀 외과 산부인과처럼 좀 힘든 과 선생님들은 좀 술을 잘 드시죠.
맞아요. 근데 저는 1, 2년 차 때 너무 힘들었어서 회식만 하면 그렇게 많이 울었습니다. <laughs> 대성통곡을 많이 해서 교수님들이 되게 안타까워하셨죠. 그러고 일은 또 시키셨죠.
그래도 다행히 도망은 안 갔어요.
<laughs> 맞아요. 추민하 선생님이 앞으로 어떻게 러브라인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반대. <laughs> 돌식남한테 전공의가 좀 저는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양 교수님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양 교수님 약간 캐릭터가 난 남편이면 별로일 것 같아요.
특이하죠. 예, 이건 연애도 조금 힘든 스타일이긴 한데.
네. 약간 조금 찐따 같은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
예, 그래서 시즌 1에서 질질 끌고 이렇게 시즌 2로 왔죠.
좀. 산부인과가 좋아할 스타일이 아닙니다.
네.
GS 전공의가 머리가 젖은 채로 막 갑자기 튀어나오잖아요. 아마 제 생각에는 당직을 하고 아침에 회진한다고 급하게 나오신 것 같은데 되게 여자들은 확실히 이제 머리 젖은 채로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리고 사실 아침에 잘 못 씻는 경우가 더 많아요. 사실 저희 과는 거의 안 <laughs> 씻고 그냥 양치, 이제 입냄새 나니까 양치만 하고 그냥 마스크 쓰고 눈곱만 떼고 일단 아침 일을 쫙 다 한 다음에 한 10시, 11시쯤 되면 조금 그나마 시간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점심 먹기 전에 빨리 씻고 이제 점심 먹고 약간 이렇게.
예, 최대한 자야 됩니다.
맞아, 맞아.
예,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GS 환자가 아마 어제 수술을 하고 이제 아마 전신마취로 수술을 하고 열이 난 것 같아요. 첫째 날, 둘째 날 정도에 고열이 나는 거는 수술 후에 폐가 찌그러져 있어서 열 나는 경우가 보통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저걸 저희는 이제 스피로미터라고 불렀는데 저걸 저도 해봤거든요. 이제 해보셨어요?
해볼 일이 없죠.
<laughs> 저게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서 공 2개까지 올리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보면은 장겨울 선생님이 되게 무표정하게 하셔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장면 맨 처음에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빵 터졌습니다.
역시 수술하는 게 저는 별 생각 없이 봤어요.
<laughs> 저는 아 디테일 막 이러면서 막 이게 뭐냐면은 이제 얘가 인턴인가 그럴 거야. 그래서 수술을 어시스트를 들어왔는데 지금 이 부위 뭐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얘가 잘 모르겠다고 한 거잖아요. 근데 사실 전공의 때도 이런 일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디테일한 걸 다 알고 들어와야 되는데 전공의는 사실 바쁘다 보니까 막 일하다가 말고 수술 어시스트 들어가고 그럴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놓칠 때가 있어요. 그럼 교수님이 이제 뭘 물어볼지 항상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가야 되는데 이제 또 항상 허를 찌르시죠. <laughs> 그래서 1, 2년차 때는 사실 모르는 게 당연하니까 뭐 몰라도 뭐 조금 그래 공부해 이렇게 하는데 약간 3, 4년차 때 모르면 좀 쪽팔리잖아요. <laughs> 그래서 근데 다행히 3, 4년차한테 잘 안 물어봐요.
좀 그렇죠.
약간 인턴이나 1년차한테 물어봐.
예,
약간 좀 보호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약간,
여기 보면 이제 장 교수님이 한 교수님 회진 다 돌고 또 다른 병동으로 넘어가가지고 회진 또 두 번째 회진 도는 거거든요. 이거 저희도 전공이 부족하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렇죠.
왜냐면 교수님이 5명인데 전공의가 만약 3명이다. 그러면 이제 같이 겹쳐서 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좀 따로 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또 그때 되게 좋으신 교수님들은 이제 시간, 끝나면 전화해라 하시는 교수님도 계시고, 아니면 혼자 돌고 가시는 교수님이 이제 최고. <laughs> 그래서 제일 좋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둘이 사귀면서 이제 티 안 내려고 열심히.
사내 연애.
예. 그 유연석 교수님처럼 생겼으면은 인기가 엄청 많겠죠, 병원에서. 예.
네, 맞아요. 근데 저런 교수님은 보통 이미 결혼했거나 아니면은 노는 걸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저라면 저렇게 생겼으면 의사 안 합니다.
아, 그러게요. 연예인 하면 연예인.
예, 연예인 하죠, 그냥. 예.
근데 그래도 걔 중에 잘생긴 교수님들이 좀 있긴 있어요.
있긴 있죠. 예, 생각보다 많진 않은데 그래도 의외로 곳곳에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깜짝 놀랄 때가 있죠. 예. 저 얼굴로 왜 공부를 했을까?
요즘에는 사실 젊은 분들은 산부인과 진료받는 걸 되게 많이 이제 조금 편해 하시는 분도 많아졌거든요.
좀 옛날보다 많이 개방적이 됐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도 이제 사실은 아직도 힘들어 하시는 분도 많고, 그리고 되게 더 막 아프게 느끼시는 분도 계시고, 이런 시술할 때 기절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 어떤 시술을?
실신하는 분도 계시고, 미레나 같은 거 넣고 할 때.
어,
근데 그래서 이렇게 개개인마다 조금 느끼는 게 많이 다르신 것 같긴 한데, 지금 보시면 이제 환자분이 되게 불안해하는 상황에서 추민하 선생님이 이제 전화를 받았잖아요. 근데 사실 전화를 잘 안 받기는 해요. 이런 거 할 때 당연히 약간 받은 거는 아, 저거 무조건 혼나겠다 <laughs> 하고 있었죠.
그렇죠. 보통. 예. 사실 전화 받기도 쉽지 않아요. 이게 전화를 한번 받으면 지금 멸균 상태에서 내가 장갑을 벗고 전화를 받은 다음에 다시 멸균 장갑을 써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
그 프로세스 자체도 몇 분 걸리기 때문에 보통.
이 장면 이후에 추민하 선생님이 혼자 되게 자괴감에 빠지는 장면 있잖아요.
예,
자기는 다 모르는 것 같다고. 근데 그건 정말 현실적인 1, 2년 차, 아니, 보통 근데 1년 차 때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왜냐면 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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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마다 혼나고 지적받고 <laughs> 잔소리 듣고 하니까 1년 차 때는 사실 이렇게 좀 피드백 받는 일이 되게 많고, 사실 그게 많이 있어야지 결국 올라갈수록 더 내가 실수를 안 하고 내가 또 밑에 연차한테 잘 가르쳐 줄 수 있고 한 것 같아요.
많이 하죠. 뭘, 뭘 알아야지. 예, 글로 배운 걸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으니까. 그과 전공 안 하면 할 수가 없잖아요. 하면 이제 전문가 입장 막 10년, 20년 한 교수님 입장에서는 되게 왜 더 잘할 수 있는데 왜 못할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마인드가 내가 한 년 차, 한 년 차 올라가다 보면은 나한테 또 생겨요. 아, 이거 더 잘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밖에 못하지?
아, 얘는 왜 이거밖에 못하지?
막 이렇게 약간 언성이 높아지고 이제 참고 참는데 이제 막 폭발하고 약간 그렇게 될 때가 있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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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올챙이 시절 생각났다고.
<laughs> 그러니까요.
예.
저는 그래서 우리 과 선생님한테는 화는 안 냈어요. 인턴 쌤들한테 조금.
아, 같은 과는 화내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마상 입고 도망갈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혹시라도 걔가 수틀려서 걔가 도망가면 이제 그게 내일이 되니까.
맞아요. 저희 한 명 도망갔어요.
예. 어, 이거
김준환 교수님은 약간 조금 병원에 있을 법한 약간 신경증이, 그러니까 신경질적인 교수님의 전형.
맞아요. 딱 있을 법해요. 그 마르고 민감하고 날카롭고 엄청 꼼꼼하고 학구적이고 딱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 엄청 꼼꼼하고. 맞아요, 맞아. 친구들끼리 얘기하거든요. 친한 친구들끼리 같이 교수하러 가면은 재밌을 것 같다고.
교수하면 되게 재밌겠다. 예.
그래서 그리고 만약 다들 지금 집에 뭐 배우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저녁에 만나서 술 먹고 놀면 되게 재밌잖아.
싱글이니까.
나도 엄청 좋아했단 말이야.
예. 예.
<laughs> 그래서 같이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렇게 5명 동기가 한 번에 같은 병원 교수가 된다.
그러니까.
사실 쉽진 않아요.
근데 뭐 이제 한국 최고의 대학 출신이니까 거기서 다 교수 임용이 잘 됐나 보지.
근데 보통 이제 서울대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근데 NS, CS, GS니까 할 수는 있겠다.
하긴
그리고 약간 다들 어쨌든 똑똑하고 본인 일에 되게 사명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모이면은 또 막 이런 일 얘기하는 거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맞아. 의사들 특징 만나면
응.
맞아.
일 얘기만 해요. 그래서 저 한때는 그거 너무 지겨워가지고 의사, 예, 예, 의사, 아니, 의사 친구,
맞아, 맞아. 뭐 의사 뭐? 의사 안 만나려고 했다고? 맞아. 근데 옛날 어릴, 그러니까 힘들 때는 나가서 일 얘기하는 게 약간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별로 안 하고 싶은 것 같아.
아, 역시 전문이라.
그냥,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내가 병원에서 생긴 일을 그냥 병원에 다 묻어두고 <laughs> 나오면 그냥 아예 다른 사람으로 살고 싶은 그런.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일은 직장 일은 직장에서 끝내고 나오는 게 제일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제 수술하고 이런 사람들은 사실 끝나고도 환자가 뭐 괜찮은지 걱정을 하니까 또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역시 혼나고 있는.
아, 결국 혼납니다. 2년차. 슬픈 2년차.
아, 근데 고백하는 교수님한테 혼나면 또 기분 너무 이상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아유, 뭐.
고백은 하면 안 돼. 사내 연애 no no.
예. 뭐 되겠다는 확신이 99% 있지 않은 이상 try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그 계속 봐야 되거든요. 병원 나오기 전까지는. 아, 엄청 어색해요.
맞아. 맞아.
잘 싸우는 게 나아요.
맞아요. 싸우면 술 먹고 또 풀면 되는데.
아, 역시 외과라 다르군요.
맞아. 안 받았으면 명은원 선생님이 받았을 텐데. 안 받았을 수도 있어.
맞아요. 안 받으면 누군가 또 받아요.
맞아, 맞아.
예.
인턴 때 진짜 하루 종일 힘들다가 새벽 3시에 전화를 받았는데 그 EKG 찍어달라고 하는 콜이었거든요. VC 병동, 그러니까 심장내과에서 EKG 간호사 쌤이 결국 불쌍해서 도와줬어.
어, 옛날 사람. 이 선생님 대단해요. 울면서 했잖아. 나 같으면 그냥.
나 맨날 울었지. 울고 술 먹고 <laughs> 울면서 막 자다가 이제 울면서 잠에 들어서 아침에 이제 무의식적으로 출근하고 <laughs> 그랬습니다.
아, 쉽지 않아요.
어떻게 살았나 모르겠어요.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
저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우리동산 채널이 있는데 아마 거기서 리뷰를 보셨을 거예요.
아, 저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저도 사실 이 케이스는 너무 생각보다 꽤 많은 케이스여가지고 저는 딱 이거 보면서 바로 떠오르는 환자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어,
정말 대부분은 문제 없이 이제 정상 임신을 잘 유지를 하고 만삭 때 분만을 하지만 요새 조산이 되게 많거든요. 특히 근데 지금은 20주보다 더 일찍 양수가 터진 상황이어서 되게 가망이 진짜 없는 상황이기는 하고, 처음에 이제 여자 교수님이 조금 냉정하게 이제 가망이 없다, 뭐 위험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그것도 다 맞는 말이고요.
맞습니다.
맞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양수만 안 터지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이제 양수가 터지게 되면 너무 안 좋은 게 일단 아기가 양수 안에서 둥둥 떠다니면서 이제 팔다리 같은 것도 마음대로 움직이고 이제 그 안에서 성장을 하고 또 그걸 마시고 이제 숨쉬기 운동, 그러니까 폐도 성숙을 하고 이런 과정이 되는데 일단 양수량 자체가 줄어들면 그게 다 제한이 되잖아요.
답이 없죠.
그러니까 팔이나 다리 같은 게 이제 구부러질 수도 있고 포터 신드롬이라고 양수가 없는 상황에서 아기가 간에 찌그러지고 막 붓고 하는 그런 증후군이 있어요. 약을 쓰면서 끝나고 하더라도 예후가 안 좋은 경우가 보통 더 많기 때문에 이제 냉정하게 조금 말씀을 하신 거고, 근데 이제 양석형 교수님은 한번 해보자고 하셨잖아요. 근데 저희도 사실 환자한테 약간 설명을 이렇게 드리고 환자분한테 선택하라고 했거든요. 왜냐면 뭐 무조건 종결하세요 하면 당연히 환자도 납득하기 힘드니까.
그렇죠.
그래서 근데 이제 산모분들 중에 나중에 아기가 잘못돼서 뭔가 기형이 될 거를 우려하시는 분들은 좀 종결을 선택하시는 것 같고, 그래도 너무 힘들게 가진 아이니까 어떻게든 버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버티는 걸로 이제 선택을 하는데 진짜 쉽진 않아요. 이렇게 계속 누워 있어야 돼. 무조건 누워 있어야 되고, 지금 이제 여기선 아기가 거꾸로 있거든요. 그 발이 밑에 있으면은 발이 나오거나 탯줄이 나오거나 해서 진짜 응급으로 아기를 빨리 꺼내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그때는 방법 없죠.
네, 그래서 이제 무조건 이제 누워 있어야 되고 다리 이렇게 올리고 누워 있어야 돼서 밥도 제대로 못 먹어요. 그래서 약간 상체 살짝만 올린 다음에 이제 보호자가 먹여주고, 저는 이 장면 보면서 약간 되게 의사로서 이성적인 부분이 먼저 발동을 하긴 했는데 결국은 좀 너무 슬프더라고요.
어, 그러네.
그래서 김대명, 그 2화에서 그 김대명 선생님이 가로채고 노래 부르는 장면 있잖아요.
그렇지.
저는 그때 진짜 눈물이 막 났어요. <laughs> 약간 너무 좀 이입이 많이 됐어요.
예, 여기서는 <clears throat> 드라마적 긴장감 주려고 그 여자 교수님 일부러 좀 냉정한 캐릭터로 잡은 것도 있지.
저는 이 차트를 보면서 진짜 와, PTSD가 아니고 진짜 정말 그대로 잘 살렸다.
PTSD.
왜냐면 우리 진짜 차팅 이렇게 하거든요. 산모는 19주 5일 산모로서 이제 아직 아기가 지금 소생 능력이 안, 아니, 소생을 할 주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고 응급으로 수술할 수 있고 패혈증 때문에 산모 위험할 수 있고 심지어 사망할 수 있고 막 이런 설명 다 하고 그거 설명함 이렇게 다 이렇게 적어놔야 되고. <laughs> 장겨울 선생님이 되게 순진하게 막 이상한 소리 하잖아요.
예.
그래서 드라마다.
아, 그거는 이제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러니까. <laughs>
예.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해주실 거죠?